할렐루야, 여러분 반가워요. 일주일 동안 온 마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했는지 선생님 궁금해요. 이번 시간에는 육 단계 구원, 삶과 하나님께로 돌아가요. 선생님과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해요. 외울 말씀은 사무엘하 이십이 장 사 절이에요. 선생님이 읽어볼게요. 내가 찬송받으실 여호와께 아뢰리니 내 원수들에게서 구원을 받으리로다. 선생님과 함께 따라서 읽어볼까요? 내가 찬송받으실 여호와께 아뢰리니 내 원수들에게서 구원을 받으리로다. 잘 따라 했나요? 자, 하나님께로 돌아가요. 우리 선생님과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해요. 어, 웰컴 질문이에요. 잘못을 깨달았을 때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어, 선생님도 잘못할 때가 있는데 잘못했을 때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어, 그건 내 잘못이 아니야. 나는 일부러 그렇게 한 게 아니야. 이래가면서 친구들에게 화를 내고 혹은 엄마에게 왜 나한테 자꾸 잘못했다고 그래? 나는 몰라. 이렇게 하면 될까요? 잘못을 깨달았을 때는 아마 잘못한 것을 인정하고 잘못된 행동을 고쳐야겠죠. 뭐 그릇을 깨뜨렸어요. 그건 잘못, 일부러 그런 건 아니지만 잘못됐어요. 그러면 어, 내가 깨뜨렸네. 그리고서 그 그릇을 깨끗이 치우면 그 잘못을 깨달았을 때 바르게 행동하는 거겠죠. 오늘 그림을 보면서 어, 잘못을 깨닫고 돌이킨 왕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어, 오늘 공부할 왕은 남유다의 히스기야 왕이에요. 이 히스기야 왕을 공부하기 전에 아마 히스기야 왕의 아버지에 대해서 먼저 배워봐야 될 것 같아요. 히스기야 왕의 아버지는 아하스 왕이었어요. 그 왕은 하나님 보시기에 굉장히 악한 왕이었어요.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는 게 무엇인지 알아요, 혹시 여러분? 아, 그것은 바로 우상숭배였는데 아하스 왕은 나라 곳곳에 우상을 만들고 하나님을 섬기기를 싫어했어요. 그래서 우상을 여기저기 만들고 우상을 숨겼더니, 서, 섬겼더니 하나님께서 다른 나라가 쳐들어오는 걸 막아주지 않았어요. 그랬더니 에돔에서 쳐들어오고 아람에서 쳐들어오고 또 옆에 나라에서 계속 쳐들어와 전쟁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랬더니 아하스 왕은 어, 하나님 잘못했어요. 그래도 다른 왕들은 그렇게 회개를 했는데 아하스 왕은 회개하지 않고 아, 이게 우상을 더 안 섬겨서 그렇다. 그래갖고 우상을 더 만들었어요. 그리고 더 힘들어지니까 이제는 교회 문을 닫자! 그래갖고 교회 성전 문을 다 꼭꼭 걸어 잠그고 아무도 예배드리지 못하도록 교회 문을 걸어 잠그고 또 그 교회 근처 여기저기에 우상을 만들어 놨어요. 그리고 나서 그 왕이 죽었어요. 그랬더니 아, 히스, 아하스 왕이 죽고 그 아들 히스기야 왕은 아버지 아하스 왕이 교회 문을 꼭꼭 걸어 잠고 우상을 여기저기 만들어서 하나님 앞에 범죄했다는 것을 알았어요. 그래서 히스기야 왕은 왕이 되자마자 성전 문을 열수, 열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성전 문을 열고 성전을 청소할 사람들을 생각했는데 그 사람들이 바로 레위인과 제사장이에요. 옛날에는 성전에서 아무나 가서 일할 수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정하신 사람들만 가서 일할 수 있는데 그 사람들이 바로 레위인과 제사장이었어요. 그래서 레위인과 제사장들을 불러서 먼저 하나님 앞에 섬길 수 있도록 자기를 거룩하게 해라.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도록 자기를 깨끗이 하고 그 마음을 정돈하고 준비해라 라고 해서 레위인과 제사장들에게 명령을 했어요. 그랬더니 레위인과 제사장들이 자기 몸을 깨끗이 하고 성전 앞으로 나왔어요. 그리고 히스기야 왕이 오늘 그림, 어드벤처 그림에 나와 있는 첫 번째 그림처럼 아버지 아하스 왕이 잠갔던 성전문을 열어라 라고 명령했어요. 그랬더니 레위인과 제사장들이 잠겼던 성전문을 열고 어, 몇 년 동안 성전문이 닫혀서 아무도 출입하지 않았으니까 그 성전이 어떻겠어요? 더러워졌겠죠. 그랬더니 성전도 치우고 성전에서 예배드릴 때 사용하는 도구들도 정결하게 해라 라고 명령을 했어요. 그래서 히스기야 왕이 왕위에 올라서 첫 번째 한 일이 바로 성전문을 열고 성전을 청소하고 레위인과 제사장들이 원래 자리로 돌아가도록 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 그림에 히스기야 왕이 명령한 대로 레위인과 제사장은 성전문을 열고 부서진 데를 고치고 그리고 성전 안에 있는 기구들을 깨끗이 지금 걸레로 두 번째 그림처럼 닦고 또 기구를 원래 자리에 잘 놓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수 있도록 준비를 했어요. 그리고 레위인과 제사장들이 다 성전 안으로 돌아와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할 수 있도록 준비했답니다. 자, 어드벤처 질문. 히스기야 왕은 제사장과 레위인에게 무엇을 명령했나요? 먼저 제사장과 레위인에게 무엇을 깨끗이 하라고 했죠? 맞아요. 자기 자신을 먼저 깨끗이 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준비를 하라고 했어요. 그리고 두 번째, 레위인과 제사장들에게 무엇을 명령했어요? 교회 문을 열고 성전에 있는 기구들을 깨끗이 정리하고 예배드릴 수 있도록 성전을 정결하게 하도록 명령을 했답니다. 뒤로 넘겨볼까요? 어, 우리 이번에 활동, 마음을 돌이켜요. 칠십사 쪽이에요. 성전을 깨끗하게 했던 히스기야 왕처럼 우리도 마음을 깨끗하게 해요. 마음속에 있는 잘못된 행동에 스티커를 붙여 올바른 행동으로 바꿔보아요. 자, 여기 하트 안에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어떤 행동을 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가운데 사, 사망 이렇게 머리에 띠를 띈 마귀가 서 있네요. 아마 우리 마음에 마귀가 이렇게 들어가 있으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해요. 첫 번째 그림을 보니까 허, 선생님은 예배 드리고 있는데 한 친구가 막 예배 시간에 교회에서 막 뛰어다니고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 그림은 선생님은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있는데 한 친구는 이렇게 잠을 자고 있네요. 그리고 세 번째 그림은 허, 눈이 이렇게 돼서 친구의 머리를 잡아당겨가며 친구를 괴롭히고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 그림은 음, 음, 맛있는 게 많이 있네 그러면서 이 손에 가득 욕심을 부리고 있어요. 바로 우리 마음에 하나님이 아닌 사단이 이렇게 가득 들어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다면 이제 히스기야 왕이 성전을 깨끗하게 하고 잘못을 돌이켰던 것처럼 우리도 이 잘못된 행동을 돌이켜보도록 해요. 그 뒤에 구십삼 쪽에 이렇게 선생님 스티커가 있어요. 여기 스티커. 우리 안에 먼저 사, 사단의, 사단의 마음을 내쫓고 누구로 가득 채울 거냐면 예수님으로 먼저 채워보아요. 우리 마음에 예수님으로 채워지면 예배 시간에 돌아다니며 뛰어다니며 예배를 잘 드리지 않던 마음들은 이렇게 예배를 바른 자세로 앉아서 선생님의 말씀을 잘 듣게 될 것이고, 또 우리 안에 예수님이 계시면 우리는 예배 시간에 잠자고 찬양하지 않던 마음이 바뀌어서 이렇게 하나님 앞에 바르게 찬양을 하게 될 거예요. 그리고 어, 친구를 머리를 잡아당기고 친구를 때리고 그리고 그것이 즐거웠던 마음이 바뀌어서 이렇게 친구를 사랑하고 친구에게 친절히 대해줄 수 있을 거예요. 마지막으로 어, 막 다 내 거야. 이것도 먹고 저것도 먹고 배가 아프도록 먹던 그 마음도 버리고 욕심을 버리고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시다면 작은 것에 만족하며 자기를 절제할, 자기를 어, 이렇게 하면 안 돼 이러면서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돼, 적당히 먹어야 돼 하면서 절제할 줄 알게 되겠죠. 자, 이렇게 여러분도 잘 바꾸어 보았는지 궁금해요. 선생님은 이렇게 바르게 예배드리고 또 바르게 찬양하고 친구와 사이좋게 지내고 또 자기의 먹을 것을 너무 욕심부리지 않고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에 바르게 행동할 수 있게 바꿨어요. 여러분도 선생님이 한 것처럼 여러분도 스티커를 잘 바꿔보도록 해요. 성전을 깨끗하게 했던 히스기야, 본인은 잘못한 게 없지만 아버지의 잘못을 깨닫고 바르게 성전문을 열고 어, 성전을 깨끗하게 하고 또 레위인과 제사장들을 교회로 불러 모아서 하나님을 예배하게 했던 우리 히스기야 왕처럼 우리의 삶 가운데 잘못된 것이 있다면 고치고 하나님 앞에 바르게 살아가는 우리 어린이들 되기 바래요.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하스 왕이 범죄한 것을 히스기야 왕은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왕이 되자마자 하나님 앞에 잘못된 것을 고치고 바르게 행동했어요. 먼저 제사장들을 불러서 너를 거, 너희 몸을 깨끗하게 하고 하나님 앞에 나갈 준비를 하여라 명령하여 그 제, 레위인과 제사장들을 불러 성전을 깨끗하게 하고 성전 문을 열어 하나님 앞에 성도들이 예배할 수 있도록 했던 히스기야 왕처럼 우리도 잘못된 것이 있다면 고치고 하나님 앞에 바르게 나아가는 어린이들 되게 해주세요. 우리 안에 미운 마음 다 버리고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도 서로 사랑하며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만으로 기뻐하는 귀한 어린이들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한 주간도 마음에 있는 사단의, 사단의 마음들은 모두 버리고 하나님만 예배하는 우리 어린이들 되길 바래요. 다음 주까지, 다음 주까지 안녕.
내가 찬송받으실 여호와께 아뢰리니 내 원수들에게서 구원을 받으리로다. 사무엘하 이십이 장 사 절 말씀. 아멘. 내가 찬송받으실 여호와께 아뢰리니 내 원수들에게서 구원을 받으리로다. 사무엘하 이십이 장 사 절 말씀. 아멘.